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.
아, 왼쪽이 아니고.
네.
잠시만요.
<coughs>
아.
우와.
갈게요.
안녕하세요.
오! <laughs> 아, 깜짝이야.
여기
<laughs> 아, 이게
이게 네, 여기가 맨날 묶어놔도 터지는데
<laughs> 또 터져요? 예, 아유.
이게 번쩍만 휙 지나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마지막 사람이 푹 빠져버려.
<laughs> 뒤에 사람들이 그러면
아니, 그 아줌마 때문에 속도가 다 줄어버렸어.
예,
여기 쏘기 좋죠?
예, 좋은데요?
근데 여기가 이제
이름이 뭐라고 여기?
시루봉.
시루봉.
맨 마지막에가 좀 사고가 많이 나.
예. 거기 서세요 일단 그러면. <laughs> 예.
맨 마지막이 이제 우회전을 해서 내려가는데요.
예.
왼쪽이 낭떨어지고 오른쪽이 이렇게 돌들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.
예. 일단 서시죠. 서서가 보게.
그래서 낭떨어지 안 떨어지려고 이쪽으로 붙으면 돌에 핸들바가 다.
아, 끌어야 되겠네.
예. 아니, 날자님은 할 수 있는데, 아, 거기서 여러 범해가지고 그 밑에 카센터가 있는데 카센터에서 되게 심해.
<laughs> 아, 일단 가봐야죠.
그리 내려오는 거. 여기가, 아, 안 뚫렸다. 저기 머리 조심. 아, 머리 조심해.
예, 예, 됐어요, 됐어.
네. 거기 또랑이 이제 메꿔놓은 거예요.
예,
푹 빠져요, 거기. 또랑이 또 있어요. 여기서 천천히 가세요.
예, 천천히 가시죠.
아, 괜찮네.
아, 여기는 올라가면 될 뻔했는데 내가 cleat을 빼버렸어. 보고. 아이고. 아이씨. cleat이 안 깨지네. 나도 모르게 cleat을 빼버렸네. <laughs>
길만 알면 여기 되게 재밌게 탈 수 있어요.
예.
사람이 거의 없는데 아까 아줌마 하나가 여기 한 번 더 있어요.
우악! 우악, 우악. 잠깐, 잠깐, 잠깐. Cleat을 뺐더니.
거기 이리 많이들 굴리세요. 아이, 나이스.
아, 여기 얘기한 거야? 아까 얘기한 데가?
야, 여기 이리 꼭 들어.
아.
저기 핸들바가 탁 치면서 돌아가거든. 겁나서 이제 안쪽으로 붙으면.
차 조심해, 차, 차, 차.
차, 차, 차.